디렉터파이 채널에서 추천 제품을 뽑는 기준인데요. 안녕하세요, 디렉터파이입니다. 오늘 이공이삼 토너패드 top of top 들어가기 전에 토너와 토너패드 차이점 알아볼게요. 토너패드는 패드의 제형이 오래 남아야 수분감 쿨링감이 오래 쭉 가잖아요. 토너에 비해서는 보습제가 더 많이 들어간다. 두 번째는 패드가 각질 용해 또 클렌징 기능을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토너에 비해서 계면활성제 함량이 조금 더 높다. 세 번째는 패드가 토너에 비해서는 내용물의 향이 좀 강하게 올라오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제가 top of top으로 뽑았던 제품 두 가지를 예시로 비교를 해볼게요. 아비브 어성초 calming 토너 스킨 부스터 같은 경우는 양모밀 추출물이 굉장히 고함량 들어있는데 비해서 아비브 토너 패드는 함량이 좀 줄어들었고 계면활성제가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초초초초 민감 피부면 패드형보다는 토너가 조금 더 덜 민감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토너 패드 소재가 어마어마하게 다양해졌어요. 일단 순면을 제일 많이 쓰고 있고요. 부드러워서 자극이 적은 편이긴 한데 밀착력이 떨어진다는 점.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게 셀룰로스예요. 요거는 면보다는 수분 보유 능력이 뛰어나서 좀 더 촉촉함을 오래 피부에서 유지되게 만들고 쿨링감이 더 높아요. 그 다음 레이온, 밀착력이 잘 되는 그런 특성이 있고, 혼방 소재는 각 재질의 장점을 모아가지고 사용감을 굉장히 높인 그런 소재. 그 외에 소재 말고 또 차이가 뭐냐면은 엠보형이나 거즈형, 극세사 패드 이렇게 양면으로 된 게 있더라고요. 닦아내는 클렌징 기능을 위해서 고안이 된 건데, 아, 난 모공 케어를 더 하고 싶다, 나는 클렌징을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요런 형. 그리고 두꺼운 패드가 있어요. 두껍게 해서 패드를 분리하게 만든, 뭐 두 개로 나눠도 되고 세 개로 심지어 나눠도 되고, 그 다음에 빅 사이즈 패드가 있는데 얼굴 볼을 다 덮게 만든 게 있습니다. 토너 패드는 닥터로도 사용하잖아요. 패드의 재질과 토너와 궁합, 요게 중요하고, 이 재질이 주는 자극도, 요거에 포인트를 두어서 차별점을 두고 선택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제품 리뷰로 들어가 볼까요? Go go! 자, 수분 진정 패드는 토너 대용으로 쓰면 돼요. 피부 타입에 크게 구애받지는 않지만 그래도 건성이나 복합성, 또 수부지 정도 건조함을 느끼는 피부, 또 민감 피부들이 요거에 좀 적합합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짠! 아비브 어성초 스파 패드. 수분 진정에 백 퍼센트 순면 패드예요. 소듐 하이아루로네이트, 외부로부터 피부 보호 요런 역할을 하는 히아루론산 성분이죠. 계면활성제를 소량 추가했어요. 결 케어는 파스향 나무잎 추출물, 저자극으로 각질을 부드럽게 관리해줘요. 수부지님 같은 경우는 올려두고 한 삼 분 정도 지났을 때 왜인지 모르겠는데 화끈거림이 느껴져서 떼어냈다고 하셨어요. 쿨링감이 금방 사라지고 또 건조함도 빨리 더 느껴졌다.
닦토로 했더니만 결이 정돈되어서 부드러워진 느낌. 촉촉한 물 토너의 수분 패드. 양면 패드라서 용도에 따라서 사용이 가능하고 패드가 작고 밀착력이 살짝 떨어지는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짠! 잇츠스킨 파워템 포뮬라 엘아이 젤리 패드. 수분 진정에 정말 얇은 셀룰로오스 패드예요. 폴리글리세릴류의 계면활성제를 소량 사용해서 적당히는 각질 제거가 된다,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아로마 오일을 좀 다양하게 사용해서 향 반응 피부만 주의하시면 되고, 점성이 진짜 얇고 물 흐르듯 투명한 그런 토너예요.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거, 어? 시원해. 쿨링감 이런 느낌. 에스트라와 같은 소재, 에스트라는 좀 두껍고 얘는 되게 얇은 거 딱 보이시죠? 그럼 뭐가 달라요? 이런 애들은 수분이 빨리 날아가요. 물 제형의 수분 진정 토너 패드고 닦토나 스킨팩으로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얇은 패드라 밀착력이 좋은데 수분이 좀 빨리 날아가는 편입니다. 자, 이번엔 벤튼 구아바 진정 패드팩이에요. 진정에 구아바 잎 추출물을 칠십 퍼센트 쓰고 판테놀을 썼다는 거. 결 케어로는 모과 추출물, 일단 펄프랑 레이온 패드인데 연보라빛 패드를 가지고 있어요. 구아바 잎 추출물은 이 원료 자체에 비타민 씨, 이, 폴리페놀 이런 항산화 성분이 좀 풍부하다고 알려진 원료고요. 색상 연보라색을 띠고 있는데 색소를 넣은 게 아니고 구아바 성분이 그냥 자연스럽게 보라색을 띄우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모과 추출물이 피부 결 및 모공 케어를 해줍니다. 천연 유래 성분. 닦토만 했는데도 수분감이 확 느껴진다고 건성님이 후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끈적이는 마무리감이 살짝 있어서 아주 가볍다 이건 아니고요. 펄프랑 레이온 패드의 특징, 일단 펄프 중에 양쪽에 원단이 한 겹씩 더해진 거예요. 신축성과 밀착력이 엄청 좋은 거예요. 이게 패드가 잘 찢어져서 코, 턱 이런 데 붙이기가 용이했으며 또 너무 부드러워서 닦토로 해도 자극이 없었다. 쿨링 지속력이 좋은 수분 패드고요. 패드가 크고 이렇게 잘 찢어져가지고 꼼꼼하게 붙이기는 좋다. 즉각적인 수분 공급, 수분 채움 효과는 괜찮고 토너팩이나 닦토로 하기에 되게 무난한 제품입니다. 바이오 힐보 판테놀 시카 더마 패드입니다. 병풀과 마데카소사이드와 판테놀 일 퍼센트, 히아루론산으로 수분 공급, 셀룰로오스 패드예요. 판테놀은 비타민 비 파이브인데 영양도 주고 피부 장벽 케어하면서 진정도 주고 유분감이 없고 되게 산뜻해요. 셀룰로오스 패드인데 양면이거든요. 패드가 되게 얇고 크기가 작은 편으로 사용하기에 무난, 두께감도 있고 밀착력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닙니다. 가벼운 물 제형의 진정 토너 패드, 스파 브이 진정팩으로 괜찮아요. 닦토, 클렌징 기능은 이렇게 아주 높은 편은 아니다. 결 정돈 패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아하바, 파하, 라하 이런 각질 제거 및 피지 조절 성분을 잘 사용한 패드입니다. 여드름 피부, 지성 수부지 피부가 우선 추천이에요. 건성, 복합성 피부는 whitehead, 블랙헤드 쓰기 좋고 민감 피부는 주의해야 되는 그런 패드들입니다. 공통적으로 쓰인 성분 비교를 간단히 해볼게요. 일단 바하는 분자 크기가 작아서 모공 속의 피지를 잘 용해시켜요. 블랙헤드랑 화농성 여드름에 조금 더 효과적이고, 아하 같은 경우는 피부 각질, 겉에를 유연하게 해서 각질 turnover를 촉진시키고 whitehead랑 면포성 여드름에 더 적당하고요. 파하는 뭐냐면 분자량이 큰 형태예요. 천천히 산성화가 되어서 피부에 침투하기 때문에 아하보다 자극이 적고 각질 제거, 보습, 모공 관리를 조금 저자극으로 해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엘에이치에이라고 해서 피부 장벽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피에이치 오 점 오를 유지하는 사 세대 필링 성분이거든요. 아하바보다 큰 입자예요. 그래서 흡수가 피부에 좀 느리고 자극도 적은 편이다. 이런 성분들을 사용한 제품 첫 번째, 하이시카 바이옴 calming 컨디션 패드라고 해서 아쿠아 바이옴 그 패드가 단종이 되고 요걸로 이제 리뉴얼이 되었어요. 시카 육 종 추가가 됐고 백 퍼센트 순면 패드로 바뀌었다는 거. 진정 특허 바이옴 각질 제거 파하 백 퍼센트 순면 패드. 각질 제거로 lactobionic acid, gluconolactone, 파하 두 가지를 썼고요. 순면 패드가 좀 밀착력이 떨어지잖아요. 오래 붙이고 있을 수가 없고 살살 눌러가면서 닦토를 했을 때 결 정돈하기에는 나쁘지 않았다. 가벼운 각질 제거와 수분 공급 토너 패드. 토너 성분이 수분 진정용으로는 되게 좋았는데 패드가 밀착력이라든지 활용도 면에선 살짝 아쉬웠다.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트러블 soothing 토너 패드입니다. 수분 진정을 티트리 시카로 했고 각질 피지 케어를 라하로 소량 사용했고 백 퍼센트 순면 패드인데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어요. 점도가 높은 물제형입니다. 뽀록뽀록뽀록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거품이 생긴다. 수분감이 되게 좋았고요. 촉촉했어요. 닦토만 해줘도 촉촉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백 퍼센트 순면 패드인데 구멍을 좀, 좀 숭숭숭 내가지고 밀착력이 좀 더 높아요. 토너 팩으로 사용하면 속건조를 되게 잘 잡아주는, 수분감이 좀 높고 열감 홍조도 잘 잡아준다. 산뜻한 마무리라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기에 좋았다. 마일드한 각질 피지 조절 패드고요. 닦토보다는 토너팩으로 할 때 좀 좋았어요. 가벼운 수분 공급, 쿨링 효과가 있고 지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 우선 추천. 자, 이번에는 짠! 잇츠스킨입니다. 수분 진정은 스페인 감초뿌리 추출물 캄줄렌 사용한 거, 베타인, 알란토인, 판테놀 사용한 거, 모공과 결 케어 성분을 되게 다양하게 썼는데 감초산 필링 컴플렉스, 요거는 dipotassium glycyrrhizate, 바하, 파하를 같이 썼고 향도 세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았고 흡수 빠른 편. 수부지님이 사용 후 즉각적으로 피부가 좀 부드러워진 게 느껴졌다. 제가 이제 코랑 모공 부위에만 이렇게 눌러주면서 닦토로 사용을 해봤을 때 whitehead 제거 효과가 괜찮았다. 피지 각질 케어에 집중한 모공 패드, 열감은 잘 내려지는데 수분감은 좀 부족합니다.
패드 퀄리티 좋고 사용도 좀 편하다. 지성 여드름 피부 추천이고 지루성 피부나 민감 피부는 주의. 자, 이번엔 짠! 성분 에디터 그린 토마토 포어 필링 점보 패드. 각질 케어를 파하로 했는데 일 퍼센트 고함량, 계면활성제 수분 장벽, 면 소재의 패드인데 엠보 플레인 양면으로 됐습니다. 글루코노락톤 파하는 분자량이 큰 형태라서 각질 제거 저자극으로 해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계면활성제를 사용을 했어요. 클렌징 워터 이런 데도 쓰여요. 수분 장벽은 오중 히아루론산으로 했다. 수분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에센스인데 마무리감이 산뜻하고요. 근데 이제 엠보면으로 되어 있는 패드의 특징은 뭐냐? 밀착력은 좀 떨어져요. 엠보라서 닥토 위주로 지금 되어 있는 거고요. 파하 일 퍼센트 사용해서 적극적인 각질 제거를 해주는 닥토용과 토너 패드용으로 다 사용할 수 있고 지성 피부, 여드름 피부 우선 추천이고요. 지루성 피부나 민감 피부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잡티 케어 패드입니다. 미백주름 개선 기능성 성분들이 들어가 있고 부분 집중 팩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먼저 짠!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 오일과 계면활성제, 가용화제 같이 써가지고 유화를 시켜서 계면활성제는 두 가지 폴리그리세릴유를 썼고 아로마 오일 썼기 때문에 향 반응하는 초초초 민감 피부는 주의하시고요. 팩해줬을 때 쿨링감이 엄청 오래 지속되고 면과 텐셀 혼방이잖아요. 가로 세로로 막 원사가 결합이 되어가지고 거즈를 형상화했는데 분리되거나 늘어나는 소재는 아닙니다. 약간 거친 느낌이 있는데 닥토할 때 크게 자극될 정도는 아니었다. 저녁에 사용 후 다음날 피부결이 좀 부들부들해졌고 보습, 열감 진정, 결정돈 멀티패드. 피부 결정돈용이라서 화장 전에 사용하기 좋고요. 이 차 클렌징이나 팩 둘 다 적당히 사용하기 좋은 거즈형 패드입니다. 짠! 아이소이 blemish care 패드. 수분 진정 베타인 판테놀, 모공 케어, 백 퍼센트 순면 패드. 알부틴 성분은 미백 기능성 성분이거든요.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 같은 거 이것도 좀 boosting해주는 미백을. 모공 케어로는 흰 버드나무 껍질 추출물이라 해서 얘는 천연바예요. 오 분 정도 했을 때 속건조 잡아주는 것 같고 장미향이 좀 너무 강해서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였다. 이 주 정도 쓰면은 피부톤이 좀 맑아진 느낌 정도는 있더라고요. 미백 관리와 수분, 결정돈 등 멀티 제품이고요. 무난한 패드 재질, 닥토보다는 여드름 또 잡티 부위에 부분 팩 하기에 좋은 제품. 자, 이번엔 유명템이죠. 짠! 스킨푸드 캐롯 calming water 패드. 당근 추출물에 장벽 성분 백 퍼센트 순면인데 와플 패드입니다. 당근 추출물 십오, 당근씨 오일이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여드름 흔적이 남지 않게 여드름 부위를 잘 관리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잡티 케어 섹션으로 구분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수분 장벽은 히아루론산, 베타글루칸, 계면활성제도 소량 사용을 해가지고 피부결이 좀 정돈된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수분감이 꽉 채워지는 느낌이고 에센스가 듬뿍 적셔 있어서 수분감, 쿨링감이 지속력이 되게 좋았어요. 이 와플형인데 얘가 이렇게 반으로 나눠지거든요. 얘가 좀 늘어나요, 잘. 패드의 질이 좋고 도톰해가지고 다양하게 쓸 수 있다. 칙칙해진 부위에 토너팩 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이 차 클렌징 또 토너팩 하기도 괜찮습니다. 여드름 피부나 지성 피부 추천이고요. 지루성, 민감 피부는 주의. 클렌징 패드입니다. 오일과 계면활성제를 같이 사용을 해서 일 차 클렌징이 용이한 패드를 말합니다. 외출 시 화장 수정이 되게 용이한 그런 패드이기도 해요. 첫 번째 제품은 키노닉스 카모 클렌징 패드. 일단 오일이 들어있고 계면활성제에 진정, 각질 제거, 거기다가 레이온과 폴리에스터 혼방 패드예요. 클렌징 워터에 패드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diethoxysuccinate라는 아주 가벼운 오일이에요. 물과 친화력이 있는 투명한 성상을 유지 가능한 그런 오일이거든요. 지용성 메이크업, 블랙헤드 이런 거를 좀 잘 녹여준다. 계면활성제는 폴리그리세릴류의 계면활성제 두 가지 썼어요. 에이치엘비 값이 높아서 워터 베이스의 클렌징 제품에 쓰기에 굉장히 적합하고 촉촉한 클렌징 패드입니다. 양배추 추출물은 높은 함량의 플라보노이드와 안토시아닌, 항산화와 항염 특성을 가진 걸로 있는데 요거를 오만 이천 피피엠 오 퍼센트 가량 썼고요. 듬뿍 적셔져 있어서 한 장으로도 웬만큼 잘 닦아낼 수 있는 정도? 메이크업 제거, 선크림 등 일 차 클렌징에 효과적인 클렌징 패드고요. 사용 후 건조함이 없어서 좋았고 외출 시 수정 화장할 때 사용하기 좋음. 엠보로는 코, 턱 두꺼운 부위 사용하시고요. 플레인으로는 눈가, 입가, 볼 등 얇은 부위 클렌징할 때 사용해주세요. 자, 이번엔 러뷴 토너 패드입니다. 탄닌이 풍부한 버지니아 풍년화 추출물, 이게 witch hazel 추출물입니다. 일반 그냥 수분 성분들 쭉 썼고 백 퍼센트 순면 패드입니다. 엠보랑 플레인, 버지니아 풍년화 추출물, witch hazel, 요거는 모공 수렴에 좋은 탄닌 성분이 풍부합니다. 여기에는. 그리고 항산화에도 좋고요. 계면활성제를 사용했는데 폴리그리세릴류, 수분 장벽은 sodium hyaluronate. 가벼운 에센스 바른 느낌으로 수분감도 잘 느껴지고 백 퍼센트 순면 패드인데 이런 엠보 패드는 붙였을 때 밀착력은 좀 떨어져요. 패드 엠보 부분으로 코 부위나 모공 큰 부위만 닦아냈을 때 좀 맨질맨질 부들부들해지더라고요. 촉촉한 수분 플러스 클렌징 토너 패드. 화이트헤드, 블랙헤드의 깔끔한 용에 괜찮고요. 외출 시 수정 화장할 때 용이. Top of top 들어가기 전에 토너 패드와 마스크팩의 차이가 뭔가요? 먼저 제형을 보자면 토너 패드는 물 제형, watery합니다. 마스크팩은 에센스에서 젤로 넘어가는 제형이 많아요. 성분은 토너 패드는 다크 토너로 사용하기 좋게 수분 진정에 계면활성제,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가 있고 마스크팩은 수분 지속력이 좋은 성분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너 패드는 순면 소재를 다수 사용, 멀티하게 사용하게 만들었다는 거. 마스크팩은 거의 셀룰로오스 성분을 진짜 많이 사용했더라고요. 밀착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토너 패드는 닦토와 팩 두 가지 목적으로 쓰시면 돼요. 마스크팩은 그냥 얼굴 전체를 밀폐를 해서 수분 충전, 열감 진정, 유효 성분을 더 효과적으로 쑥 피부에 집어넣는다. 장점은 토너 패드는 내 부위 부위별로 맞춰서 쓸 수 있다. 고민별로. 전체보다는 스파 케어에 더 효과적입니다. 마스크팩은 밀폐력이 엄청 좋잖아요. 그래서 얼굴 전체적으로 유효 성분의 효과를 쫙 상승시킨다는 장점이 있어요.
토너패드 마스크팩 차별점도 말씀드렸는데 이공이삼 top은 어떤 제품일까? 이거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공이삼 수분장벽 패드 top입니다. 민감, 건성, 복합성 피부 추천템인데요. 에스트라 에이시카 삼육오 소프트 진정 팩패드입니다. 이공이공 top이었던 제품이 더랩바이블랑두 올리고 히아루론산 세븐 멀티 포뮬라 패드인데요. 저분자 히아루론산 이천오백 피피엠, 진정 특허 원료 백 퍼센트 순면 패드. 리뉴얼 전 제품에서 계면활성제에 폴리그리세릴 십 laurate 추가했고 카페인과 보습 성분이 살짝 추가되어서 닦토도 할 수 있고 토너팩도 할 수 있게 그런 제품으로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심플한 전성분의 쿨링 효과가 좋았어요. 제가 또 건성 피부에 추천한 제품이 더마톨입니다. 보습 성분, 진정, 그리고 lyocell과 펄프 합지의 레이온 패드입니다. 오일 사용한 유화 제형이라 건성이 촉촉하게 수분 지속력이 높았던 그런 제품이라 top을 주었었는데 이공이삼 top인 에스트라 에이시카 패드는 두 제품보다 보습력이 매우 높아요. 진정장벽 성분 구성을 잘해서 top으로 뽑았습니다. 특히 수분 지속력이 높고 생분해성이 좋은 셀룰로오스 패드를 사용한 점이 좋았습니다. 오일의 진정장벽 셀룰로오스 패드예요. 진정장벽을 마데카소사이드, 피토스테롤, 베타글루칸, 이걸 시카 비피엠이라고 에스트라 독자 개발 진정 성분인데 자극은 낮추고 피부 장벽은 빨리 회복해주고 또 열감 쿨링도 빨리 내려주는 그런 성분 조합을 했습니다. 오일이 들어간 유화 제형이잖아요. 독자적으로 개발한 더마소프트 패드라고 해서 이 닿는 면이 정말 부드러워요. 제형을 패드가 쫙 머금고 있는 그 느낌이 강했다. 밀착력이 되게 좋으면서 저녁에 사용 후 다음날 아침 촉촉하고 피부결도 부들부들해지고 수분 지속력도 뛰어났다. 촉촉한 수분 장벽 토너 패드고요. 닦토용 패드는 아닙니다. 오래 지속되는 수분감으로 열감 진정 효과 good. 여름철 화장 전에 하나만 발라도 좋은 화잘먹템. 건성 피부의 결 정돈 속건조 해소템이고요. 민감성 피부, 십 대, 임산부 등 온가족템으로도 추천합니다. 이공이삼 수분 진정 장벽 top 제품입니다. 넘버 주인 일 번 시카 갈아 만든 초록 패드입니다. 지성 피부에게 좋은 진정 성분을 사용했고 패드 퀄리티가 좋아서 top으로 뽑았습니다. 진정 성분을 병풀 추출물, 감초뿌리 추출물, 양모밀 추출물을 적당 함량으로 잘 조절을 했고요. 수분의 셀룰로오스 패드, 여기에 정화 성분을 사용했는데 히아신스 전초 추출물과 하수오 전초 추출물, 수렴, 모공 청결 기능을 해주는 그런 성분 두 가지예요. 폴리그리세릴류의 두 가지 계면활성제 가용화제를 썼는데 닦토용으로도 괜찮구나, 요걸 알 수 있습니다. 물같이 쫙 쿨링감이 돌면서 흡수가 빠릅니다. 셀룰로스 양면 패드잖아요. 두 장으로 잘 나눠지는데 펄프 소재에다가 이 성분들을 좀 입힌 것 같아요. 열감 있는 볼, 피지 조절 필요한 코 부위 이런 데는 시카면으로 했고요. 턱이랑 이마 부위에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수분 진정 물 토너에 양면 패드를 잘 사용했다. 스팟 부위 열감 진정 good. 토너 에센스는 무난, 패드가 마음에 들었던 제품. 닥터용과 토너팩하기에 둘 다 좋았습니다. 지성, 수부지, 복합성 피부 추천. 자, 이번엔 이공이삼 여드름 진정 패드 top입니다. 이지엔트리의 어니언 유페어 클리어 패드입니다. 자, 이공이공 top이 브링그린이었어요. 비타민 콤플렉스의 결정돈으로 파하, 글루코노락톤, 그리고 레이언 혼방 패드였거든요. 당시엔 이런 마일드한 각질 제거 제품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높은 점수를 주었던 제품이고, 이공이삼 top 이지엔트리는 브링그린이 사용했던 파하 성분에다가 업그레이드된 미백 유효 원료들, 또 진정장벽 성분들까지 다 잘 사용해서 뽑았습니다. 특히 흔적, 모공을 동시에 케어하는 제품으로 여드름 피부나 지성 피부, 수부지 피부에게 필요한 제품이라고 판단되어서 뽑았습니다. 진정을 양파 추출물, 소듐 헤파린, 판테놀로 잡았고요. 미백을 비타민씨 유도체와 tranexamic acid, 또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성분, 각질 케어 파하, 글루코노락톤, 그리고 백 퍼센트 순면 패드인데 양파 추출물을 팔십이만 피피엠을 썼잖아요. 적양파 성분, 안토시아닌, 이 성분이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도 좋고, sodium ascorbyl phosphate는 비타민씨 유도체죠. 멜라닌 합성을 예방, 또 tranexamic acid, 비타민씨 유도체와 함께 사용할 경우 시너지 효과를 내고요. 기미, 잡티, 색소 침착 개선, 멜라닌 농도 개선 임상을 받은 걸 볼 수 있어요. 인체에 적용 시험을 받았고, 제가 딱 패드를 해봤더니 수분감이 스며들면서 닦아난 후에도 촉촉함이 남아있을 정도? 백 퍼센트 순면 패드인데 부드러운 칠겹 패드라고 했는데 무표백에 무형광, 얘는 레이어가 많아가지고 앰플을 진짜 듬뿍 가지고 있고 두 겹으로 나눠서 쓸 수 있고, 좁쌀이 있었는데 약간 잠잠해지고 열감이 즉각적으로 내리는 냉장고 패드. 진정 잡티 관리 패드고 쿨링 효과로 열감 진정 좋은 패드, 부분 집중 스킨팩으로 사용 추천하고요. 여드름 피부의 칙칙함, 잡티 고민 피부 추천, 지루성 민감성 피부는 주의하세요. 자, 이공이삼 여드름 진정 패드 top 하나 더 갑니다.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이엑스 딥그린 카밍 패드입니다. 이공이공 top인 브링그린 당근 패드와 비교해보면 듀이트리 패드는 유분을 줄이면서 과각질을 용해시키고 유수분 밸런스를 잘 갖춘 강력한 쿨링 진정 제품이라 top으로 뽑았습니다. 진정 성분은 병풀 추출물을 만 칠백팔십 피피엠 약 일 퍼센트를 사용했고, 가벼운 피지 각질 제거로 또 파파인, 흰버드나무 껍질 추출물, 발효석류를 사용했고 극세사와 백 퍼센트 순면 패드입니다. 양면이에요. 시카민트라고 해서 병풀 추출물과 페퍼민트, 피부 진정, 붉은기 열감 개선, 쿨링을 해주는 그런 효과를 주는 성분이고요. 파파인, 파파인은 죽은 단백질 물질에만 작용하는 강력한 단백질 분해 성분으로 아하의 대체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성에게는 어, 수분감이 엄청 촉촉하다? 그건 아니에요. 적셔진 상태에서는 양면 구분이 모호하잖아요. 말려보니까 색깔 차이가 확 나더라고요. 패드가 머금고 있는 에센스가 많아서 도중에 마르지 않아서 좋았다. 급속도로 열감을 가라앉혀줘서 좋았고 쿨링감 면에서 아주 좋았습니다. 흰색 면으로, 부드러운 면으로 십 분 정도 쿨링팩을 하고 그린 컬러 면으로 피지랑 각질 노폐물만 청소를 해줬더니 아주 그냥 깔끔해졌다. 열감 진정 기능에 집중한 패드, 양면 패드로 쿨링 팩하거나 각질 케어 가능합니다. 두꺼운 패드라서 수분 클릭 지속력은 좋고 수부지, 지성, 여드름 피부 추천템, 지루성 피부, 민감 피부는 주의. 이공이삼 영양 결정돈 패드 top, 인터미션 레스트업 세럼 패드입니다. 이공이공 top 제품과 비교를 해볼게요. 자, 라운드랩의 독도 패드, 저자극 각질 제거가 용이했고 지금 라운드랩이 사용한 파하 성분에다가 진정, 영양 성분 더해주고 결정돈이 더 효과적으로 잘 되는 제품이 있어서 이공이삼 top으로 인터미션 레스트업 세럼 패드를 뽑았습니다. 케모시카 오십 퍼센트, 미백주름 개선 기능성 파하 소량 레이온 패드인데요. 진정 영양은 이게 인터미션 독자 진정 원료인데요. 오십 퍼센트 정도 사용했다는 거. 보습은 아쿠악실 성분을 사용했는데 보습에 관여하는 아쿠아포린 활성화시키는 보습 특허 원료죠. 토너 패드는 뭐가 다르냐? 오일을 제외시키고 히아루론산 성분을 좀 줄여서 끈적임을 줄였어요. 각질 제거 성분인 글루코노락톤 파하를 추가를 했어요. 사용해보면 토너 패드들 중에서는 매우 촉촉하고요. 떼어낸 후 크림만 발라줘도 충분한 수분감, 레이온 소재의 패드인데 이게 엠보랑 플레인 양면, 생분해 인증 원단을 사용했고 수분 지속력은 높고 밀착력은 약간 부족하다. 영양 공급해주는 촉촉 결정돈 패드고요. 엠보는 살살 눌러서 큰 모공 부위만 과각질 녹이는 닥토로 사용하시고 플레인으로 수분 진정 효과를 위해서 팩으로 사용하세요. 화잘먹 세럼 패드고 모공 결 케어 필요한 건성 복합성 피부 추천, 지루성 피부, 민감 피부는 주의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공이삼 잡티 케어 패드 top입니다. 미샤 비타플러스 잡티 C 앰플 패드입니다. 미백 관련 원료들, 각질 turnover, 진정장벽 성분들을 아주 잘 사용했어요. 장기간 제가 사용해 봤을 때 기미 잡티 부위 톤 개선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 이공이삼 top으로 뽑았습니다. 비타민C 리포솜 십 퍼센트, 각질 제거, 혼방 패드 이렇게 사용이 되어 있어요. 베타인 salicylate는 베타인과 salicylic acid를 반응시켜서 만든 성분이에요. 넓어진 모공, 수축, 개선 이런 거에 좀 도움이 되고 여드름 재발도 방지해준다. 비타민C 리포솜, 순수 비타민C인 ascorbic acid, 비타민C 유도체, 이걸 캡슐화 성분을 같이 사용을 해가지고 조금 더 유효 성분이 잘 흡수될 수 있게 만들었다. 피부 표면에 적용 가능한 또 다양한 기전을 다 합해서 한 사 퍼센트 정도를 사용했거든요. 촉촉 산뜻하고 건조하지 않습니다. 혼방 삼 중 레이어 원단인데 위로도 늘어나고 옆으로도 늘어나고 해가지고 모양을 좀 맞추기 쉽고 에센스가 충분하게 잘 적셔져 있어가지고 잡티 케어 패드인데 건조하진 않더라고요. 바하 성분이 있고 알레르기 유발 성분도 있어서 얘는 민감 피부는 주의하셔야 돼요. 밤에 잡티 집중팩 할 때 잡티 고민 부위에 한 십오 분 정도 하시면 좋고 민감할 때 절대 쓰지 마세요. 비타민C 등 미백 성분을 잘 사용한 앰플 패드, 밤에 여드름이나 잡티 부위에 토너팩 추천합니다. 닦아내는 패드 제품은 아닙니다. 여드름으로 칙칙, 잡티 고민 피부 추천, 지루성 민감성 피부는 주의. 자, 토너도 있고 마스크팩도 있고 토너 패드도 있고 요거 써야 돼요, 저거 써야 돼요, 이렇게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어떤 피부가 패드를 써야 하는지 또는 쓰지 말아야 되는지, 어떤 부위에 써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를 잘 살펴보셔야 내가 돈 쓴 만큼 이 제품을 나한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영상 시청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기획에서 만나요. 안녕. 빠밤.